MBTI를 물어보면은 제일 이해가 안 가는 게 T랑 F거든요.
어, 음, 음,
사실 F라 하면은 사람들을 뭐 공감을 잘한다 이러는데 작가님은 T신가요?
음.
F신가요?
전에 한번 나한테 그런 질문을 했어. 작가님, MBTI 뭡니까?
MBTI.
그러길래 내가 뭐랬냐면 나 WIND다. 그랬어. 왜냐? 사람의 마음이 늘 변하잖아. 어. 마음이라는 게 우리 생각, 감정, 느낌의 패턴을 말하는 건데, 마음이 변한다는 것은 나의 생각 패턴, 나의 감정 패턴, 나의 느낌 패턴이 계속 바뀌는 거야.
음,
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마치 바람처럼 늘 변하는 거기 때문에 뭐 내가 뭐 T라고 해서 F라고 해서 늘 거기에 집착할 필요는 없어.
음,
오히려 사람이 내가 난 T다, 난 F다라고 그러면 오히려 거기에 집착하는 사람 되게 많거든.
네.
그래서 나는 뭐 전에 몇 번 했는데 ENFJ가 나왔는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늘 ENFJ냐?
음,
그러진 않아.
음.
뭐 그런 성향도 나타날 때가 있고 아닐 때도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난 크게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잘 안 해.
그럼에도 구독자분들은 ENFJ다 여기에 <laughs> 이렇게 포커싱을 맞추실 것 같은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었어요.
어. 음,
작가님께서는 좀 주변 지인들한테 위로를 건넬 필요가 있을 때 어떤 식으로 좀 말씀을 하실까 되게 궁금하긴 했거든요.
음, 음, 음. 위로할 때 일단 나는 그 친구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려고 해. 어쨌든 우리가 위로가 필요한 상황은 그 친구가 힘들어하는 상황이잖아. 근데 우리가 어떨 때 힘드냐면 어떤 상황이나 어떤 사건 그 자체만으로 힘든 게 아니야. 그 사건과 상황과 동반된 감정이 있거든. 그 감정과 내가 하나가 되었을 때 힘든 거야. 그 부정적 감정과 하나가 된 그 친구가 이야기를 할 때 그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려고 해. 그러면 그 친구는 그 이야기를 하면서 또 한번 그 감정과 하나가 되거든.
음,
그 감정을 또 느끼잖아. 이야기를 하면서. 근데 감정이라는 것은 그 감정을 느끼면 풀려나는 거야. 이걸 허용하면 흘려보낼 수 있는 힘이 생기거든.
어,
그래서 그 친구가 그런 말을 통해서 스스로 흘려보내게끔 내가 좀 도와주려고 해. 근데 도와준다는 게 그냥 들어주고 들어주고 그 친구 이야기에 대해서 그냥 고개 끄덕여주고 또 그렇다는 것을 내가 알고 있음을 그냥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믿고 있는 존재라고 그냥 옆에서 들어주기만 해도 그 친구는 굉장히 위로가 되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되는 거야.
음. 근데 이제 그런 상황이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나 너 이해해 이런 식으로 말하고 위로를 이렇게 하고 뭐 공감을 하려고 하고 그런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 진정한 공감이 가능할까라는 의문이 저는 좀 들기는 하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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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떻게 생각하세요?
진정한 공감. 우리는 공감할 수 있잖아, 그치? 우리 뭐 친구의 마음을 공감할 수 있고, 뭐 부모님의 마음, 지인의 마음, 뭐 더 나아가서 우리 영화 볼 때도 영화 그 주인공의 어떤 감정을 그 관객들 전부가 공감을 하잖아. 그래서 우리는 공감할 수 있어.
음.
근데 진정한 공감이 뭘까?
그 사람의 입장이 되는 게 진정.
그치? 그거는 공감이 아니고 그걸 뭐라 그런다? 실감이라 그래, 실감.
어,
쉽게 말해서 우리는 공감을 할 수 있어.
네,
어떤 감정, 어떤 느낌을 공유할 수 있어.
네.
그런데 실감할 수는 없어.
아,
실감은 그 사람 입장에서, 그 사람이 되어서 그 사람의 생각, 그 사람의 감정, 그 사람의 느낌을 느껴야 되는 거거든. 그 마음 공간 안에 무엇이 채워져 있는가에 따라서 우리는 남들과 다른 생각을 하고 남들과 다른 느낌을 그리고 감정을 느끼는 거거든. 그 무의식의 그 관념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사람 입장에서 그 사람이 되어가지고 그 사람의 생각과 감정과 느낌을 난 느낄 수가 없어. 그래서 우리는 하나의 감정을 공감할 수 있지만은 그 사람의 감정을 실감할 수는 없어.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데 나 너 알고 있어 라는 것은 거짓말이야.
음.
우리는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수가 없어. 그 사람에 대해서 이해할 수가 없어. 우리는 늘 오해만 하는 거야.
그냥 감정을 공유하기만 하고 더 나가려고 하면은 오해하게 되는 그런.
그치? 그렇지. 왜냐? 우리는 우리의 어떤 생각의 틀을 가지고 나의 기준으로, 나의 잣대로서 상대방을 판단하고 해석할 뿐이지, 그 사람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그 사람이 되어가지고 그 사람의 생각을 하고 그 사람의 감정과 느낌을 느낄 수가 없는 거야. 그래서 나 너 이해해, 나 너 100% 이해해, 100% 거짓말이야.
음.
우리는 상대를 오해하는 존재지 상대를 이해하는 존재가 아니야. 우리는 상대와 공감하는 존재지 상대를 실감하는 존재가 아니야.
그러면은 작가님께서는 많이 들어주려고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거기서 조금 더 나간다고 하면은 어떤 말이나 행동이 좀 더 도움이 될런지?
나는 뭐 나도 그렇고, 강 작가도 그렇고, 뭐 내 친구들 많이 힘든 일이 있으면 난 항상 세 가지 단어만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를 해. 그렇구나. 그럴 수 있어. 에이, 그래라 그래. 그것만 계속해서 반복해. 한번 다음에 여자친구가 힘들어 하든지 주변 사람들이 힘들어 할 때, 아니면 스스로가 힘들 때도 한번 그 말을 계속해서 되뇌이면서 이야기를 해봐.
네. 음.
누구가 막 이야기를 하잖아. 그러면 그 사람의 말을 존중해줘.
네. 네.
너 그렇구나. 하지만 나는 절대 간섭하지 않아.
이래라 저래라 하지 않아. 왜?
음,
나는 이 사람을 이해할 수 없기 때문이야. 이 사람을 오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사람에 대한 내 생각을 말을 하는 건데 그건 이 사람한테 전혀 도움이 안 돼.
음, 네.
오히려 이 사람이 무슨 말 하든지 간에 어, 그렇구나. 무슨 말 하든지 간에 야, 뭐 그럴 수 있어, 그래.
음,
무슨 말 하든지 간에 아유, 그래라 그래, 뭐 우리는 술이나 한잔해.
음, 음.
<laughs> 그렇게 하거든.
어,
그렇게 그 말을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면 그 친구가 스스로 그 힘듦을 치유할 수가 있어.
아,
우리는 그런 존재거든. 그래서 그 감정을 느끼고 그 감정을 허용하고 그런 다음에 그 감정을 흘러가게끔 하는 거야.
음. 해결책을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감정이 잘 풀려나갈 수 있게끔 길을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.
그렇지. 그렇지. 사람은 우리의 어떤 부정적 생각이나 어떤 부정적 감정들을 스스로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있어.
음.
그래서 그게 자연스럽게 흘러가게끔 난 옆에서 그냥 도와만 주면 돼. 우리는 그런 존재야.
뭔가 이렇게 해결책을 주려고 했던 제 모습이 좀 오만했다라는 느낌이 좀 드네요.
그치. 그치. 그게 오만이 아니라 내가 아까 말했던 내 생각에 대한 집착이야.
음,
옳음에 대한 집착. 내가 너를 가장 잘 알아에 대한 그 착각에 대한 집착이야.
음, 네.
알지 못해. 0.0001% 알거든? 이해하거든? 그 0.001%가 이 사람에 대해서 다 알고 있다는 착각을 만드는 거야.
음.
음,
그러면은 이렇게 힘든 사람이 있을 때는 삼글을 열심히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좋은 흐름으로 감정을 풀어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렇지. 음, 음, 그렇지. 그래서 그 삼그라는 거는 다른 사람에게 어떤 위로의 말로 쓸 수도 있지만은 사실 우리가 힘든 건 내가 내 감정이 힘들 때가 많잖아. 그때에도 나에게 계속 이야기해봐. 어, 그래, 하영아. 뭐 그렇구나. 뭐 알잖아. 그럴 수 있어. 에이, 그래라 그래. 밥이나 먹자. 그렇게 살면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거야.